집안 소파 밑이나 서랍 구석 혹은 세탁기 안에서 짤랑거리며 굴러다니는 500원짜리 동전 하나. 평소라면 자판기 커피 한 잔 값도 안 된다며 무심코 넘겼을 이 작은 금속 조각이 사실 당신의 무너진 경제적 자유를 재건할 마지막 퍼즐 조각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2026년 새해 수많은 사람들이 올해는 반드시 돈을 모으겠다고 다짐하며 가계부를 사고 적금을 알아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결심은 한 달을 채 넘기지 못하고 무너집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돈이 어디로 새어나가는지 그 경로를 완벽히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500원 동전 하나를 통해 왜 당신의 통장은 늘 가벼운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돈이 모이는 체질로 변신할 수 있는지 더 충격적인 비밀을 공개합니다. 우리는 보통 큰 돈을 써야 가난해진다고 착각합니다. 자동차를 바꾸거나 고가의 명품 백을 지르거나 해외여행을 떠날 때만 지갑을 경계합니다. 하지만 가계 경제를 파탄내는 진짜 주범은 눈에 띄지 않는 스며드는 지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갈증이 나지도 않는데 습관적으로 들르는 편의점에서의 1,500원, 보지도 않으면서 자동 결제되는 서비스에 9,900원, 배달비를 아끼겠다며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추기 위해 추가한 필요 없는 사이드 메뉴 5,000원. 이런 지출들은 한 번에 큰 타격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500원짜리 동전이 모여 커다란 저금통을 가득 채우듯 이 작은 지출들은 당신의 미래 자산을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가 줄어드는 속도보다 마음속 불안이 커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내 돈의 행방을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무력감 때문입니다. 새해를 맞아 제가 제안하는 해결책은 거창한 주식 차트 분석이나 부동산 임장이 아닙니다. 바로 500원 프로젝트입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매일 하루를 마감하며 내 주머니와 가방 속에서 잠자고 있는 동전 하나를 찾아내어 투명한 유리병에 넣는 것입니다.
만약 현금을 쓰지 않아 동전이 없다면 뱅킹 앱을 켜고 딱 500원만 따로 떼어 비상금 통장으로 이체하십시오. 이 행위의 본질은 금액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의식을 깨우는 데 있습니다. 500원을 챙기는 순간 당신의 뇌는 돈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 무심코 흘려보낸 돈은 얼마였지? 이 500원이 1년이 모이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라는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돈을 흘려보내던 하수구에 의식의 필터를 설치하는 과정인 셈입니다. 500원을 아끼는 사람이 500만 원을 관리할 자격을 얻습니다. 왜 우리는 돈이 없을수록 더 쓰고 싶어질까요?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결핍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현재가 고달플수록 인간의 뇌는 즉각적인 보상을 갈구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명목으로 결제하는 시발 비용, 나를 위한 보상이라며 지르는 홧김 비용. 이것들은 순간적인 도파민을 분출하지만 결코 당신의 근본적인 우울함을 치료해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다음 달 카드 명세서를 마주할 때 더 깊은 자괴감의 늪으로 당신을 밀어 넣을 뿐입니다. 500원 동전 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습관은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나는 내 돈을 스스로 통제하고 있다는 유능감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작은 돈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큰 돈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지켜낼 근육을 갖게 됩니다. 단순히 동전만 모은다고 해서 벼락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500원을 기점으로 삼아 당신의 연말 통장 잔고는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가계부를 완벽하게 쓰려고 강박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만 딱 내가 지출한 내역 옆에 생존, 즐거움, 낭비 중 하나를 적어 보십시오. 낭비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돈의 총액을 확인하는 순간 당신의 소비 패턴은 경이로울 정도로 냉정해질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력은 배터리와 같습니다. 저녁이 되면 방전되기 마련입니다. 매달 월급날 500원 동전의 200배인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다른 계좌로 먼저 빠져나가게 만드십시오. 내가 쓰지 못하게 격리된 돈만이 진짜 내 재산이 됩니다.
500원은 단순히 껌 한 통값이 아닙니다. 복리의 관점에서 보면 이 작은 돈은 훗날 당신의 노후를 책임질 든든한 나무의 씨앗입니다. 씨앗을 볶아 먹어버리는 농부는 결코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무심코 쓴 5,000원은 20년 뒤에 5만 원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겨우 500원으로 인생이 바뀌겠어? 라고 비웃는 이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거대한 자산가는 사소한 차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면 돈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도 바뀝니다. 돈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 곁에는 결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바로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서랍 깊숙한 곳 혹은 겨울 코트 주머니 속에 잠자고 있는 동전 하나를 찾아내십시오. 그리고 그 동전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십시오. 너는 이제부터 내 경제적 독립을 선언하는 첫 번째 병사다. 불안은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모를 때 찾아옵니다. 내 돈의 흐름을 낱낱이 파악하고 장악하는 순간 막연한 불안은 근거 있는 확신으로 변할 것입니다. 2026년 당신의 통장이 더 이상 가볍지 않기를, 그리고 그 혁명의 시작이 오늘 당신 손바닥 위에 놓인 500원 동전 하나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 동전을 다시 서랍 속으로 던져 넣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씨앗으로 심으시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를 운이 없기 때문이라고 탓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자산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부는 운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결정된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10,000원, 10만 원 단위의 지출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길가에 떨어진 10원짜리나 책상 위를 굴러다니는 500원짜리 동전에는 무심합니다. 바로 여기서 당신의 통장 잔고가 갈리기 시작합니다. 작은 돈을 홀대하는 사람에게 큰 돈이 머물 자리는 세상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할 방법은 거창한 투자 기법이나 복잡한 재무 설계가 아닙니다. 당신의 무의식 속에 잠들어 있는 부의 감각을 깨우는 가장 강력하고도 단순한 의식입니다. 준비물은 오직 세 가지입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500원 동전 하나, 작은 붉은 종이, 그리고 당신의 진심입니다. 이 사소한 행동이 어떻게 당신의 2026년 경제적 흐름을 뒤바꾸는 승부수가 될 수 있는지 그 원리와 실천법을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돈은 생명력이 없는 금속이나 종이가 아닙니다. 에너지를 가진 흐름입니다. 특히 500원 동전은 우리나라 동전 중 가장 큰 단위이며 그 안에는 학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로부터 학은 고고함과 장수, 그리고 행운을 상징하는 영물로 여겨졌습니다. 무심코 던져두었던 500원 동전을 정화하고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은 내 삶에 들어온 풍요의 상징을 비로소 귀하게 대접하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여기에 붉은 종이가 더해집니다. 동양 철학에서 붉은색은 양의 기운이 가장 강한 색으로 나쁜 기운을 쫓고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를 불러들입니다. 붉은 종이 위에 동전을 올리는 행위는 차갑게 식어있던 당신의 금전운에 불을 지피는 마중물이 됩니다. 돈을 단순한 소비의 수단이 아닌 나를 위해 일해줄 귀한 손님으로 모시는 마음가짐의 변화가 이 작은 준비물에서 시작됩니다. 돈이 머물고 싶어하는 집은 따로 있습니다. 어질러진 책상 위나 먼지 쌓인 서랍 구석에 돈을 방치하는 것은 귀한 손님을 쓰레기 더미 속에 앉혀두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집안에서 가장 정갈하고 기운이 좋은 곳을 찾아보십시오. 햇살이 잘 드는 창가도 좋고 당신이 매일 아침 결의를 다지는 책상 한쪽도 좋습니다. 그곳을 깨끗이 닦아내고 붉은 종이를 정성스럽게 깝니다. 그리고 그 위에 먼지를 닦아낸 500원 동전을 올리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동전을 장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집안에 부의 거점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오가며 이 동전을 볼 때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이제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지. 이 짧은 자각이 하루 수십 번 반복될 때 당신의 소비 습관과 선택의 기준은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합니다.
돈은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곁에 붙어 있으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작은 동전 하나를 정성껏 모시는 사람은 1,000원을 쓸 때도 고민하게 되고 10,000원을 벌 때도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동안 당신의 통장이 가벼웠던 이유는 수입이 적어서가 아닙니다. 돈이 당신의 손을 거쳐 나갈 때 제발 나를 좀 봐달라고 외치는 신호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이유 없는 불안감에 시달리며 무분별하게 긁었던 카드 결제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지불했던 불필요한 비용들은 모두 돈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500원 의식을 시작한 순간부터 당신은 돈의 주인이 됩니다. 돈에 휘둘리는 노예가 아니라 돈의 흐름을 관장하는 경영자가 되는 것입니다. 작은 돈을 대접할 줄 아는 태도는 곧 신중함으로 이어지고 그 신중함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투자 기회를 포착하는 혜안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운이라고 부르는 것들의 실체입니다. 이 의식을 마친 뒤 동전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혹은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의조려 보십시오. 나에게 오는 모든 돈은 귀한 손님이며 나는 이들을 풍요롭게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비웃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공은 언제나 남들이 비웃는 사소한 루틴을 끝까지 지켜낸 사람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500원 동전 하나에 담긴 에너지를 믿고 그것을 대하는 당신의 변화된 태도를 믿으십시오. 새해의 태양이 떠오를 때 당신의 거실 한구석 붉은 종이 위에서 빛나는 그 동전은 당신을 진정한 부의 길로 인도하는 북극성이 되어줄 것입니다. 돈을 쫓지 마십시오. 돈이 당신을 쫓아오게 만드십시오. 그 시작은 지금 당신 손에 쥐어진 세상에서 가장 귀한 500원짜리 동전 하나입니다. 우리의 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디지털 결제가 일상화된 오늘날 통장의 숫자는 추상적인 기호로 전락했습니다. 돈이 나가는 감각은 무뎌졌고 결제는 숨쉬듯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때 눈앞에 정갈하게 놓인 500원 동전은 강력한 시각적 이정표가 됩니다. 눈에 닿는 자리에 돈을 안치하는 순간 당신은 돈과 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너는 여기 있구나. 나도 여기 있다. 이 짧은 인지는 놀라운 변화를 불러옵니다.
외출 전 현관 앞이나 침대 옆 탁자 위에서 빛나는 동전을 볼 때마다 당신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경제적 상태를 점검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쓸 돈은 내 가치를 높이는 곳에 쓰일 것인가, 아니면 의미 없이 증발할 것인가? 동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당신의 무분별한 지출 욕구에 가장 강력한 제동을 거는 감시자가 되어줍니다. 돈을 쓰기 직전 우리는 찰나의 충동에 휘둘립니다. 이건 꼭 필요해. 이 정도는 나를 위해 써도 되라는 자기 합리화가 지갑을 열게 만듭니다. 하지만 집안에 정성스럽게 모셔둔 동전의 존재를 의식하는 사람에게는 이 찰나의 순간에 일시정지 버튼이 작동합니다. 동전을 귀하게 대접하기 시작하면 신기하게도 지출의 단위와 관계없이 모든 소비에 신중함이 깃듭니다. 500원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5,000원의 커피값, 5만 원의 술값을 대할 때도 그대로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이 돈을 쓰기 위해 내가 기울인 노력은 정당한가? 라는 질문이 본능적으로 튀어나옵니다. 이 장치는 당신의 소비 흐름을 완전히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던 수로를 올바른 곳으로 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동전 하나에 자리를 만들어주는 행위는 필연적으로 주변 환경의 정리로 이어집니다. 귀한 동전을 먼지 구덩이에 둘 수는 없기에 당신은 자연스럽게 그 주변을 닦고 불필요한 물건들을 치우게 됩니다. 이 작은 정리는 집 전체, 그리고 당신의 지갑으로 확장됩니다. 영수증과 포인트 카드로 뒤섞인 지갑을 정리하며 현재 가용한 현금과 카드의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집안의 잡동사니를 치우며 내가 가진 물건의 소중함을 깨닫고 중복 구매나 충동 구매를 줄이게 됩니다. 주변이 깨끗해지면 비로소 내 미래를 위한 건설적인 계획이 들어설 자리가 생깁니다. 결국 500원을 눈에 띄는 곳에 두는 것은 당신의 삶에서 무질서를 몰아내고 질서를 세우는 선포와 같습니다. 부자는 돈이 많아서 부자가 아니라 돈과 공간을 다스릴 줄 알기에 부자인 것입니다. 새해를 맞아 많은 이들이 화려한 시작을 꿈꾸지만 진정한 변화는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이 정성껏 닦아 올린 그 동전 하나는 단순히 500원의 가치를 넘어 당신이 앞으로 쌓아 올릴 거대한 자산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운을 기다리는 유행이 아닙니다. 내 삶에 들어온 작은 풍요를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의지의 발현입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정돈될 때 세상의 기운도 당신을 향해 정렬하기 시작합니다. 굴러다니던 동전에 생명력을 불어넣으십시오. 그리고 그 동전이 당신의 시야에 머물며 매 순간 당신의 부를 수호하는 과정을 지켜보십시오. 불안한 미래는 준비되지 않은 자의 몫이지만 확신에 찬 미래는 가장 작은 것부터 소중히 여기는 자의 것입니다. 2026년의 끝에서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날 소중히 올려두었던 500원 동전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었음을 말입니다. 많은 이들이 500원 프로젝트를 시작하며 금세 큰 돈이 모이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진짜 목적은 통장 잔고의 숫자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통제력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아무데나 굴러다니던 동전을 눈에 띄는 곳에 정렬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경제적 질서를 인식합니다. 500원을 귀하게 대하는 사람은 5,000원의 무의식적인 커피 지출을 멈추게 되고 5만 원의 충동적인 쇼핑 앞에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돈을 함부로 흘려보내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이 작은 동전에 투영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큰 약속이 아닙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서랍을 열고 주머니를 뒤져 동전 하나를 꺼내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갑자기 운이 좋아져서 자산이 늘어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사소한 선택들이 쌓여 있습니다. 500원을 보며 다졌던 마음가짐은 당신의 집을 정돈하게 만들고 지갑 속 영수증을 치우게 하며 결국 내가 가진 자산의 현황을 꿰뚫어 보게 합니다. 재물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횡재가 아닙니다. 돈이 머물기 좋은 환경을 스스로 구축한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결과물입니다. 무심했던 소비 흐름을 멈추고 돈의 가치를 재정의하며 작은 것부터 소중히 여기는 태도. 이 세 가지가 결합할 때 비로소 당신의 경제적 궤도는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제안하는 것은 거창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내일부터 억대 연봉자가 되거나 로또에 당첨되는 비결도 아닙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오늘 당신이 이 동전 하나의 자리를 만들어준다면 당신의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더 질서 정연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막막한 미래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불안은 실행하지 않는 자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지금 당신 손바닥 위에 놓인 500원 동전은 가장 현실적이고도 구체적인 변화의 증거입니다. 이 작은 씨앗이 당신의 삶에서 어떻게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지 묵묵히 지켜보십시오. 결국 삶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지식이 아니라 사소한 실천입니다. 오늘 발견한 500원 동전 하나가 당신의 통장을 채우고 당신의 삶에 여유를 가져다주는 소중한 마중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작은 변화가 당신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었는지, 혹은 오늘 구독자님이 발견한 부의 씨앗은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자님의 작은 실천이 모여 서로에게 커다란 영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싶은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실질적으로 도와줄 더 깊이 있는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 2026년 당신의 모든 동전이 보석처럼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